잠깐, 요즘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모든 게 조금씩 흔들리는 느낌이 드시나요? 그렇다면 지금 바로 당신의 인생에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일 수도 있습니다. 대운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아요. 그 전에 반드시 징조가 나타납니다. 그리고 그 징조는 대부분 사람들에게 혼란과 변화로 다가오죠. 그 시기를 지나야 진짜 복이 열리고 인생의 길이 새롭게 정렬됩니다. 저도 그랬어요. 작년 말부터 올해 초 유난히 힘들었고 정말 가까웠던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갔습니다. 평소엔 그냥 관계가 달라지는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바로 대운이 바뀌는 전조였어요. 사주적으로 보면 대운은 약 십 년 주기로 흐릅니다. 이 주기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그 문이 열리는 시기에는 반드시 정리가 함께 찾아옵니다. 내가 쌓아온 인연, 일, 감정이 한꺼번에 뒤집히며 새로운 흐름이 들어오기 위한 자리가 만들어지는 거죠. 오늘은 그 대운이 들어오기 전 다섯 가지 신호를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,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. 그동안 안정적이던 일도 갑자기 꼬이고 잘 되던 관계나 일상도 이유 없이 멈춥니다. 이 시기를 기운 교체기라고 부릅니다. 기존의 목화토금수 중 하나의 기운이 빠져나가고 새로운 오행이 들어올 때 사람의 일도 함께 정리되죠. 이건 나쁜 징조가 아니라 위치 조정이에요. 삶이 다음 단계로 올라가기 위한 재정비 시기입니다. 두 번째, 가까웠던 인연이 멀어집니다. 갑자기 연락이 끊기거나 나를 오해하는 사람이 늘어납니다. 서로 잘 맞던 인연이 어색해지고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생겨요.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당신의 에너지가 바뀌고 있기 때문이에요. 사람의 기운이 달라지면 그 진동수에 맞지 않는 인연은 자연히 멀어집니다. 이건 손실이 아니라 정리예요. 나를 끌어내리던 관계가 빠져나가고 나를 끌어올릴 인연이 들어오기 위한 자리 비움입니다. 세 번째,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. 이 시기를 사람들은 외롭다고 말하지만 정기가 모이는 시기라 부릅니다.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에는 고요함이 찾아옵니다. 겉으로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만 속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되고 있죠. 이 고요함 속에서 나 자신을 다시 바라보고 다음 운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저 역시 그 시기에 많은 걸 내려놓고 조용히 하루를 정리하며 나를 돌보는 시간을 가졌어요. 그때부터 이상하게 주변의 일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. 네 번째, 모든 것이 멈춘 것처럼 느껴집니다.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안 나오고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건 정체가 아니라 정렬이에요. 사주의 흐름이 새 방향으로 전환될 때 기운이 잠시 고요해지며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. 이 시기엔 조급함을 내려놓는 게 중요합니다. 이때 멈춰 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 속에서는 이미 새로운 인연과 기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갑자기 인생의 방향을 바꾸고 싶어집니다. 직장을 옮기거나 이사를 하고 싶거나 운동이나 여러 가지 취미 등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싶다는 강한 충동이 듭니다. 이건 단순한 마음 변화가 아닙니다. 사주적으로 운의 문이 열린 순간이에요.
자연스럽게 인생이 다음 단계로 이동하라는 신호죠. 그때 흐름을 타면 인생은 진짜로 반전됩니다. 저 역시 그랬어요. 그 힘든 시기를 지나고 나서야 깨달았어요. 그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. 모든 혼란이 나를 새 자리에 앉히기 위한 준비였다는 걸요. 지금은 느껴요. 대운이 정말로 좋게 흐르고 있다는 걸요. 예전엔 매일 걱정이었는데 지금은 작은 일 하나에도 감사하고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. 운이 바뀌면 사람의 표정부터 달라져요. 기운이 안정되고 기회가 알아서 찾아옵니다. 혹시 지금 여러분도 일이 꼬이거나 관계가 바뀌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면 괜찮습니다. 그건 운이 멈춘 게 아니라 당신의 인생이 새로운 길로 정렬 중인 겁니다. 대운은 조용히 다가오지만 그 신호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. 그리고 그걸 알아차린 사람만이 복이 들어올 때 그 문을 활짝 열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당신의 대운도 문 앞에 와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. 댓글에 복이 들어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. 빛나선녀가 진심을 담아 당신의 새로운 길을 위해 함께 기도드릴게요. 다가오는 대운은 누구보다 행복하고 누구보다 재물운이 상승하며 건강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